부총리께서 경제 보복으로 우리 경제 성장률이 2.4%, 2.5%에서 더 낮아질 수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경제보복이 계속되고 또 한편으로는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된다면 경제 성장이 얼마나 떨어질 것으로 예측합니까? 정부에서는.
네, 7월 초에 저희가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설명하면서요. 금년도 경제성장 목표치를 2.4에서 2.5% 이미 제시했습니다.
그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에 따라서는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일본 경제 조치, 수출 제한 조치와 관련돼서는요, 지금 사실 예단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게 어느 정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 또는 어느 정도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그것을 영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워서요.
부총리님, 제가 보니까 모건 스탠리에서는 일수출 규제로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2.2%에서 1.8%의 조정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충분히 대비책을 마련했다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서 이와 같은 성장률이 얼마나 떨어질 것인지에 관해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일본의 그 세계 품목이 기업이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재고를 어떻게 확보하고 해서 그 파급 영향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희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부총리님, 제가 봤을 때 좀 더 정치한 계획들이 마련됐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렇다면은 제가 바꿔서 질문하겠습니다. 반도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등의 수출이 몇 퍼센트 이렇게 하락된다고 보십니까?
저희가 반도체의 경우가 대표적인 케이스인데요. 우리 수출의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어서요.
30% 정도 되죠.
지금 수출에서는 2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반도체 가격은 저희가 한 30% 이상 떨어질 걸로 전망하고 있고요. 다만 물량은 10% 이상 정도 늘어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만 보더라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반도체가 올해 전반적으로 뭐 저희가 그 물량 한 12% 늘어난 거와 가격 36% 떨어진 걸로 비교해 본다면 반도체도 전년 대비해서 상당 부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는 맞다고 보고요. 특히 디스플레이라든가 다른 파트도 이번에 만약에 일본의 그 수출 제한 조치가 혹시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면은 저는 그 분야도 어려움이 닥칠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저희가 반도체 중심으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피해 분석도 제대로 되지 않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부총리께서 얼마 전에 상한 조치를 이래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WTO 제소 준비나 기업인들 만나는 외에는 특별하게 단기적인 대책을 저는 볼 수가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게 말씀 한번 주시죠.
예, 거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응은 WTO 제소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국제사회에 대한 설명 노력, 그리고 또 국내 그 해당 품목에 대한 소재 확보 노력, 그리고 국산화 노력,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총리께서 그러면은 대기업 외에 이와 관련된 중소기업 피해 대책은 한 말씀만 해주시죠.
예, 의원님, 지금까지 저희가 한 두 차례 걸쳐서 직접적으로 세계 품목과 관련되는 대기업하고는 오늘 회의까지 세 차례 만났었습니다. 다만 그 해당 품목과
관련된 우리 중소기업 대책, 피해 규모나 대책은 어떤 게 있습니까? 정부가 강구하고 있는 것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는 중소기업에 대한 파급 영향은 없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한 달 정도 이상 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영향이 없지만, 다만 그와 같은 소재와 연결되어 있는 부품을 함께 협업해서 납품하고 있는 중소기업에는 일정 부분 영향이 있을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좀 저희가 파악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